안녕하세요. 텍스마익 실력해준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PD입니다. 리눅스는 오랫동안 가장 안전한 운영체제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공격은 더욱더 정교해졌고 취약점은 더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제 리눅스 보안은 안전하다가 아니라 어떻게 지키느냐의 문제입니다.
제가 사실 저도 이제 2020년도부터 이제 리눅스로 쭉 해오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했던 메시지가 뭐였냐면 리눅스는 보안에 안전해요 <laughs> 라는 거였거든요.
안전하다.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이제는 그 말 못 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이제 KISA에서도 예측하고 있는 부분도 그렇고 글로벌적으로 나오고 있는 어떤 보안에 대한 문제를 봐도 지금 현재 뭐 저는 제가 오늘 gathering 해온 건 2020년도부터 2025년도까지 최근 5년간의 피해 사례를 얘기하고 있지만 계속 40%씩 성장하고 있어요.
네.
왜? 모든 게 다 리눅스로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주요 뭐 대상 분류를 보게 되면 telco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뭐 금융권, 심지어는 이제 AI까지 이에 대한 전방위적인 어떤 그 영역에 대해서 이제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게 이제 최근 이제 트렌드고요.
네네.
특히나 이제 리눅스 뭐 작년에 저희가 뭐 잘 알고 있는 BPF backdoor의 경우에는 사실은 전부 다 리눅스 서버에 대한 감염 이슈였습니다.
네.
저 BPF backdoor 같은 경우는 그거죠. 몰래 숨어 있다가, 몰라요.
어.
몰래 숨어 있다가 누군가가 어떤 액션을 취하게 되면 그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어떤 변형이 있었는지, 어떤 액티비티가 있었는지, 그다음에 뭐 권한 상승이 있었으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때는 파악이 안 되는 거죠. 누군가가 만약에 이제 침해 사고에 대한 신호를 보내면 그때부터 액티비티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서버가 어떻게 그 변형이 됐는지에 대한 것들을 사실 확인하기 어려웠었어요.
네.
그게 작년에 우리가 경험했던 이게 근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래서 기업들도 제가 최근에 만난 기업, 고객 기업 같은 경우는 매번 이렇게 KISA에서 나와서 보안 패치 적용했는지 스크립트 돌려서 지금 다 적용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수시로 액티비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업들도 이미 뭐 EDR이라든지 여러 가지 보안 장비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런 것들을 아까 숨어 있다 그랬는데 어디 숨어 있길래 그런 것들이 잘 캐치 못하는 거예요?
네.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제 뭐 커널에 숨어 있을 수도 있고요.
아, 커널에.
네, 그러니까 이게 뭐 EDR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보안 체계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100% 보안이라는 게 존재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BPF 같은 경우도 커널이 어떻게 액티비티 되냐에 따라서 어떤 신호가 줬느냐에 따라서 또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실은 뭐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을 봐야 되는 거죠.
아, 네. 네.
또한 이제 세 번째 영역은 뭐냐면, 야, 우리는 클라우드 쓰고 있기 때문에 문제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왜? 대부분 CSP 업체에서 coverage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마 클라우드 사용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공동 책임 모델, shared responsibility model이라고 하는 게 좀 익숙하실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여기까지만 책임져요. 나머지는 고객분들께서 알아서 하셔야 돼요 라고 하는 영역이에요. 자, 그러면 클라우드 위에 동작하고 있는 OS들에 대한 보안, 그건 누가 책임져야 될까요?
네.
대부분 다 end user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End user예요? <laughs> 얼핏 생각하면 클라우드에서 할 것 같은데 그 instance를 제공하니까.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도 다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OS의 패치, 그다음에 보안 패치, 그다음에 여러 가지 업데이트 레벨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지 않아도 이런 부분들에서는 그 CSP에서 다 그 보안 인증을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상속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이제 인프라 레벨에 대한 부분들인 거고요.
네. 네.
실제적으로 어플리케이션이나 내지는 OS instance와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에 대한 responsibility는 end user가 신경을 쓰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서도 이제 비상이다라고 <laughs> 하실 수밖에 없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급증하는 리눅스 보안 위협에 대해서 CentOS 대안으로 부각되고 있는 RockyLinux의 하드닝OS가 어떻게 보안 위협에 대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RLC-H라고 이건 리눅스입니다. 사실은 별도의 어떤 플랫폼은 아니고요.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리 모든 compliance를 충족하게끔 사전에 구성해 놓은 리눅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심플하게 해놨고요.
OS layer에서, kernel layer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저 8가지 기능이 사실 핵심 기능이긴 한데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제 LKRG라 그래서 저게 공격 탐지 대응, 저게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네.
리눅스 커널 lifeguard, runtime lifeguard라서 실시간으로 탐지를 한다라는 거고요.
아, 네네네.
저건 뭐냐면 얘가 계속 보고 있다가 권한 상승이 일어났어? 뭔가 변형이 일어났어? 그러면 두 가지 액션을 취하게 되는데, 첫 번째, 이 서버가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요? 보안 등급이 높다.
네.
그러면 다른 데 번지지 못하도록 그냥 crash 시켜버려요.
아, 아예 서버 자체가?
예, 서버 자체를 crash 시켜버립니다.
네.
아니면 조금 등급이 낮아.
네.
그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관리자한테 notification을 주는 그런 실시간 기능이고요.
네네.
두 번째는 저기 보면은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CVE 패치에 대한 대응이 조금 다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VE 패치가 나오게 되면 대부분 이제 upstream에 반영되기까지는 한 3개월, 많으면 6개월 정도 걸려요. 물론 이제 더 빠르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는 어떻게 제공을 해드리냐면 나왔어?
네.
critical해? 바로 제공해드려요.
네.
이게 기존의 뭐 플랫폼뿐만 아니라 내지는 이제 지원 체계도 굉장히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이제 구성한 그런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뭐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LKRG 공격 탐지 대응이 저기 있기 때문에 숨어 있어가지고 뭐 하는 것들은 제어가 되겠네요.
네, 제어가 되는 거죠. 딱 걸렸다 그러면 이제 제어가 되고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막아주게 되는 것이죠.
네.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패키지라든가 패스워드 알고리즘이라든가 사용자 지정에 대한 보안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빠르게 adoption 할 수 있도록 환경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안에 신경 써야 되는 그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눅스 서버를 할 때 이 harden된 리눅스를 앞으로 선호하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커뮤니티 버전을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그럼 그 커뮤니티 버전에 대한 보안 체계는 어떻게 가지고 갈 거냐에 대한 숙제가 또 발생이 되게 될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전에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CVE 패치 해줘요 라는 게 충분히 논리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그 영역을 넘었어요. 어떻게 빠르게 제공할 건데 계획이 뭐야?
네. 음.
Compliance가 대응이 돼, 안 돼? 근데 커뮤니티 버전 같은 경우는 사실은 compliance에 대한 대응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뭔가 운영할 수 있는 토대는 이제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의견인 거고요.
네. 아니, 어저께 제가 우리 방송에 나왔던 데가 이제 빔소프트웨어라고 이제 백업 쪽인데 이제 랜섬웨어 공격자들이 백업 데이터를 다 없애버리잖아요.
네네.
루트 탈취해가지고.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쪽은 이제 백업 appliance 만드는데 그 appliance의 OS가 이제 RockyLinux, 왜냐면 hardened OS이기 때문에 이걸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laughs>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서드 파티와 vendor들하고 여러 가지 그 협약을 하고 있고요.
음.
또 얼마 전에 제가 또 저희 또 local 하드웨어 vendor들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안 서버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협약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CentOS의 안정적 운영이나 대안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를 클릭하시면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IT 인프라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IT 인프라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